자, 잘 풀었어요.
와, 그 어려운 배치를 풀어냅니다, 응우옌. High run.
자, 일단 원쿠션 맞고 안 밀렸습니다. 그만큼 상단 당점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고, 중단 당점 그리고 약간의 마이너스 one tip 정도 사용한 약간 리버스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자, 하지만 그쪽을 선택 안 했습니다. 리버스! 이야,
네. 와, 대단한 샷 성공시키면서 응우옌도 세트 포인트로 갑니다.
너무 잘 쳤네요.
두 선수 모두 <laughs> 정말 잘 치네요.
네, 정말 두 선수 모두 잘 치네요.
네.
이것마저 역전한다면 뭐 인정입니다. 인정.
네. <laughs>
분명히 쉬운 점수차는 아닙니다.
아, 여기서
단단장, 야!
맞고 지나가네요.
자, 단단장 종단 형태의 더블 쿠션.
네.
엄청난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자, 들어갔어요.
와.
자, 나이스 샷입니다.
와. 와, 이런 샷이 가능하네요.
자, 일단 두껍게 분리각이 이루어졌고 원쿠션의 부딪힘을 최소화시켰기 때문에 역회전이 끝까지 살아있을 수 있는 거예요.
신중하게 뱅크샷.
걸렸고요. 자, 됩니다.
자, 응우옌이 뱅크샷과 함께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16강으로 진출합니다.
네.
자, 마무리샷 보시죠. 자, 여기서 쿠션 한번 더 맞으면서 뱅크샷 성공했습니다.
네.